과장님.
네. 안녕하세요. 예, 발렌필라테스 김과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동대문구 전농동에 위치한 그 루아프 필라테스 저희가 기구 납품을 하기 위해서 지금 상차 중입니다. 지금 상차 작업은 거의 다 끝났고요. 이쪽에서 이제 체어 2대, 바렐 2대, 그리고 양이 많아서 저기 한 대가 더 있습니다. 따라오시죠. 보시면 여기는 이제 콤비 5대, 캐딜락 1대가 나가기 위해서 지금 이제 상차가 끝났고, 이제 이동간에 이제 위험하지 않게 저희가 바로 묶고 있는 상황입니다. 추운 날씨에 저희가 이제 빨리 달려가서 이제 센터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제가 센터에 빨리 찾아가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따 뵙겠습니다. 네.
오케이.